역시 우리 아빠 굉장해요. 내 이름은 모로보시 카이토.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모로보시 재벌의 후계자다. 호기심이 왕성한 과학을 좋아하는 아이다. 이런 나에게 요즘 한 가지 고민이 있는데.
어? 벌써 잘 시간이구나. 이 다음은 내일 또 보자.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 아빠의 말에 잠들려 애쓰는 나. 으, 역시 침대에서는 못 자겠어. 내가 방을 뛰쳐나와 향한 곳은? 다들 오늘도 부탁해. 어머, 카이토님, 오늘 밤도요? 정말 어쩔 수 없다니까. 나의 고민, 그것은 메이드들의 위에서가 아니면 잠들 수 없다는 것이었다. 자, 카이토님, 어서 오세요. 난 기쁜 마음으로 메이드들의 위에 누웠다. 아, 역시 이 느낌 최고야. <laughs> 좋아해주셔서 다행이에요.
카이토님 어리광쟁이네요. 귀여워.
그리고 가끔 이 메이드 침대를 아빠와 함께 쓰며 잠들 때도 있는데 그게 바로 나의 소소한 행복 중 하나였다. 좋아, 오늘도 메이드 방으로 가야지. 그때 엄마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엄마? 무슨 일이야?
카이토, 매일 밤 메이드 방에서 잠든다면서?
어, 그걸 어떻게...
앞으로 메이드들 위에서 자는 건 그만두세요. 메이드들은 안 그래도 바쁜 사람들이에요.
그, 그치만...
알았죠? 메이드 침대는 이제 금지예요.
네,
그럼 엄마는 다시 일하러 가볼게요. 잘 자렴, 카이토.
네, 엄마, 잘 자요. 오, 제일 좋아하는 엄마한테 혼나버렸다. 이것만으로도 슬픈데 메이드 침대까지 금지당하다니. 나의 엄마는 키요히메라고 불리는 모로보시 저택의 메이드다. 엄마는 에스에스급 메이드라 중요한 임무를 맡을 때가 많기에 모로보시 저택에 머무는 일은 거의 없다. 에스에스급 메이드는 다른 메이드들과는 차원이 다른 레벨이기에 항상 어떤 정보든 파악하고 있었고 내가 메이드들에게 폐를 끼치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고 있었던 것이다. 난 어쩔 수 없이 내 방 침대에 누워보지만 어, 어, 잠 못 들겠어. 어쩌면 좋지? 난 얼마 동안 침대에서 얌전히 시도해보았지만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몰래 방을 나서려고 했다.
카이토, 어디로 가는 거니?
어? 어디서인지 엄마 목소리가 들려왔다.
설마 메이드 방으로 가는 건 아니겠죠?
서, 설마요. 잠깐 화장실 가려고 했던 것뿐이에요.
그래요? 그럼 조심히 다녀오도록.
으, 으. 그렇게 난 몇 번이나 탈출을 시도했지만 모두 엄마로 인해 물거품이 되고 말았다. 그렇게 아빠를 찾아가 울며 매달리게 되었는데. 아빠!
응? 왜 그러니?
엄마가 메이드 침대 금지래. 메이드들한테 폐를 끼치는 거라고. 그치만 나 메이드 침대가 아니면 잠들 수 없는걸?
그래? 키요히메의 말에도 일리는 있지만 그럼 직접 네가 생각해보는 건 어떠니? 카이토가 잘하는 분야에서 해결책을 찾아보는 거지.
내가 잘하는 거? 잘하는 거... 음... 아, 맞다!
뭔가 생각이 났어?
응, 시도해보고 싶은 게 있어. 고마워요, 아빠.
천만에.
그날 밤.
카이토님, 안녕히 주무세요.
응, 다들 잘 자. 오늘이야말로 메이드 침대에서 잠들고 말겠어. 난 그렇게 결심했다. 일단 난 언제나처럼 침대에 누워 자는 척을 했다. 음, 음.
오늘은 어쩐 일로 얌전히 잠들었네. 포기한 건가요? 이불을 저렇게 끝까지 덮고 잠들다니 좀 추운가? 실내 온도는 적절한 것 같은데.
그런 내 모습을 보고 엄마는 완전히 안심했다. 하지만 난 그때즈음 와, 역시 최고야. 실은 난 아빠에게 고민을 털어놓은 후 엄마를 속이기 위해 장치를 만들었던 것이다. 좋아, 인형 크기는 이 정도가 괜찮겠군. 먼저 나랑 똑같은 크기의 사람 모양 풍선을 준비해서 그 풍선에 자동으로 공기를 넣고 뺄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서 연결한 것이다. 이거라면 랜덤으로 공기가 들어갔다 나왔다 할 테니 이불 속에서 숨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 낮에 이 장치를 만들어 이불 속에 숨겨 넣어두고 밤에 슬쩍 방을 빠져나온 것이다. 다음 날 밤. 이 장치만 있으면 언제든 방을 빠져나갈 수 있다고. 장치 스위치를 올리고 어? 갑자기 내 방 안으로 에스피가 들어왔다. 어, 어떻게 들킨 거지?
다음 날. 음... 아, 이건 어떨까? 그치만 나 혼자서는 무리인데. 포기를 몰랐던 나는 또 다른 탈출 방법을 생각해냈다. 하지만 지금의 나에겐 그걸 혼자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었기에. 아빠, 부탁이 있어요.
뭔데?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들어줄게.
저기, 잠에 빠지게 하는 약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줘.
잠에 빠지게 하느냐? 그건 어디에 쓰려고?
저, 저기, 내가 쓸 거야. 메이드 침대가 아니더라도 잘 잠들 수 있게.
음... 대충 짐작은 갔지만 이걸 내가 거절하면 카이토가 위험한 약품을 만들어버릴 것 같다는 생각에 도와주는 척하면서 안전한 약을 만들게 하는 게 좋겠군. 알았어. 도와주마.
정말? 우와! 좋아, 완성!
처음 만드는 것 치고는 꽤 잘 만들었구나.
아빠가 알려준 덕분이에요. 아빠 최고! 메이드 침대까지 얼마 안 남았어. 그날 밤. 나 때문에 밤늦게까지 일하게 해서 미안해.
카이토님, 저희들까지 신경 써주실 정도로 성장하시다니 전 정말 기쁩니다.
감사의 표시로 커피를 준비했어.
카이토님께 커피까지 받다니 감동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직접 만든 거니 맛은 보장할게.
정말 맛있군요. 너무 맛있어서 뭔가 어... 잠들 것만 같은...
에스피는 그 자리에서 잠들어버렸다. 좋았어. 그렇게 난 얼마 전에 만든 풍선 장치를 침대에 설치한 후 방을 나섰다. Oh yeah?
성공한 모양이네.
하, 오늘은 편하게 자겠다.
다음 날 아침.
어라, 언제 잠든 거지? 어, 카이토님!
에스피가 침대를 확인하자 거기선 풍선장치만이 발견될 뿐이었다.
끄악! 방심했군. 바로 보고 드려야겠군. 키요히메님, 죄송합니다. 수면제를 사용하시는 바람에 카이토님은 그곳에서 또 잠드신 듯합니다.
얌전히 혼자 자면 될 것을 수면제까지 쓰다니 용서할 수 없군요. 전 바로 카이토에게 연락했어요.
엄마, 왜 그래?
정말 또 그 메이드방에 있지?
아, 들켰어?
들켰어라니? 또 이런 일을 하면 에스피 인원을 더 늘리겠어요?
그래도 돼요. 결과는 또 똑같을 테니까.
뭐라고?
<laughs> 엄마랑 이렇게 노는 게 너무 재밌어.
카이토를 감시하는 에스피의 인원수를 늘려 어쩔 수 없이 카이토를 맡기게 되었어요. 전 다른 임무가 있어요. 그러니 카이토를 잘 부탁해요.
네.
하지만 에스피를 두 사람으로 늘려도
내가 마음을 담아 만든 주먹밥이야. 야식으로 먹어요.
카이토님이 주먹밥을 이럴 수가.
한 시간 후,
아, 배가... 아, 드디어 좀 괜찮아졌나 했는데 무, 문이 안 열리잖아.
세 사람으로 늘려도
계속 서 있으면 피곤하잖아요. 좋은 의자를 준비했어요.
감사합니다.
한 시간 후.
아, 달라붙었어. 움직일 수가 없어. 카이토님이 나가셨어.
<laughs> 엄마는 다음에 어떻게 할까? 기대돼.
<laughs> 정말 건방지군요. 좋아요. 내가 직접 지시하는 수밖에. 카이토에게서 아무것도 받아선 안 돼요. 카이토의 지시를 따라서는 안 되고요. 카이토에게서 절대 눈을 떼지 마세요. 다들 알아들으셨어요?
넵.
경비를 더욱 삼엄하게 해보았지만
잘 자요.
어찌된 일인지 오늘 카이토는 얌전히 침대에 누웠고 나도 에스피도 방심하지 않고 주의 깊게 보고 있었죠. 카이토도 역시 이 정도 방어체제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겠지? 카이토, 미안해. 엄마가 너무 심했니? 하지만 카이토로부터 대답이 없었죠. 카이토, 화났어? 벌써 잠들었나? 하지만 이 목소리를 못 듣다니. 몇 번이고 말을 걸어보았지만 대답이 없었고 난 에스피에게 지시해서 카이토를 깨우기로 했죠. 카이토를 깨워줄래요?
네, 알겠습니다.
에스피가 카이토가 잠들어 있는 침대의 이불을 걷어냈는데
어라, <laughs> 들켰나?
거기서 뭐라는 거지? 당신은 누구죠? 이름을 대세요!
네, 네, 죄송합니다. 신입 D급 메이드예요. 카이토님께서 카이토님의 잠옷을 입고 가발을 쓰고 침대에 누워있으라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있으라고 하셔서.
그치만 잘 자요라고 한 건 분명 카이토 목소리였는데?
그, 그건...
메이드가 스마트폰의 버튼을 누르자
잘 자요. 잘 자요.
카이토... 에스피 모두 절 따라오세요. 지금 당장 모로보시 저택으로 갑니다.
예.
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에스피를 총동원하여 모로보시 저택으로 향했다. 모두 모로보시 저택을 구석구석 샅샅이 뒤져서 카이토를 찾아오세요.
옙! 그, 근데 좀 너무 하시지 않아? 그, 그치만 키요히메님 명령을 따라야 하니까.
에스피들이 모로보시 저택을 뒤졌지만 카이토는 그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았죠. 대체 왜?
한 방을 제외하고 모든 방의 수색을 마쳤습니다.
수색하지 않은 한 방이라는 건
모로보시님의 방이죠.
설마... 난 설마 하는 생각에 모로보시님의 방으로 향했다. 모로보시님, 실례하겠습니다. 내가 방으로 들어가자 모로보시님과 카이토가 메이드 침대 위에서 기분 좋게 잠들어 있었다. 카이토, 모로보시님. 그렇게 메이드 침대 금지라고 말했는데 모로보시님까지 끌어들여서?
어, 엄마.
키요히메, 네가 직접 모로보시 저택으로 오다니 무슨 일이야?
카이토, 엄마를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예요? 내가 화를 내자 카이토는 울기 시작했고 방을 뛰쳐나가 버렸다. 카이토, 거기 안 서?
잠깐 시간을 주지. 그래.
그, 그치만 모로보시님.
에스피들은 모두 해산하도록. 오늘 특별 임무는 종료한다. 그리고 메이드들도 키요히메랑 둘이서 얘기하고 싶으니 물러가 주겠어? 네가 그렇게 화를 내다니 어쩐 일이야?
그게 카이토가 도무지 제 말을 안 들어서요. 하,
카이토는 교육 담당 메이드나 집사가 하는 말은 잘 듣는 모양인데 키요히메 말만 안 듣는 것 같네?
혹시 카이토는 절 싫어하는 게 아닐까요?
키요히메는 우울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다. 아니야. 그건 반대로 가장 좋아하고 있다는 뜻이 아닐까? 카이토는 키요히메에게 어리광을 부리는 거야. 조금이라도 더 관심을 받으려고 말이지. 아까 카이토랑 같이 잠들 때도 카이토가 얼마나 즐거운 표정으로 네 이야기를 했는지 몰라.
제 이야기를요?
아빠, 지금 엄마랑 노는 중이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재밌어요. 엄마가 이렇게나 날 위해 시간을 써준다니 그게 너무 기뻐요.
카이토는 드디어 키요히메를 만날 수 있게 돼서 기뻤는데 갑자기 혼나서 슬펐던 걸지도 몰라.
전 무슨 짓을 한 걸까요?
내가 내 방 침대 위에서 울고 있을 때 엄마가 왔다.
카이토,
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대답도 하지 않았다.
오랜만에 만났는데 화만 내서 미안해.
나도 너무 심하게 장난쳐서 미안해. 사실은, 사실은 엄마랑 너무너무 자고 싶었어.
그랬구나. 앞으로는 가능한 한 카이토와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고 챙길 것을 약속할게요.
엄마! 아빠가 와서 오늘은 셋이서 잠들게 되었다. 엄마, 아빠, 저 완전 행복해요. 며칠 후 아빠와 나는 또 메이드 침대에서 행복하게 잠들었다. 엄마랑 같이 잠드는 게 제일 행복하지만 그래도 이건 그만둘 수 없다고.
에스에스급 메이드 키요히메님도 이렇게나 육아에 고생하시다니. 저도 카인의 육아에 더욱 힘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건 그렇고 모로보시님도 카이토님도 정말 꼭 닮은 부자지간이네요. 채널 구독 잘 부탁해요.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